자, 오늘 날씨가 좀 많이 흐렸네요. 어제 밤새도록 비가 제법 많이 내렸고요. 봄 시즌을 갖다가 앞당기는 데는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다가 해봅니다. 오늘은 조황 체크보다는 저수지 전체를 돌면서 두메지의 본 포인트, 그리고 현재 입질이 이어지고 있는 각 포인트를 갖다가 돌아보면서 여러분한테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가시죠. 자, 제일 먼저 들려볼 곳은 관리실 앞이에요. 자, 관리실 앞은 연안 접안된 고급형 좌대 5동이 들어와 있는데요. 자, 이곳은 연안 수심이 좀 깊습니다. 하류권에 위치해 있고, 또 그리고 급경사로 이루어진 지형이기 때문에 연안 수심이 깊은데, 그래도 겨우내 낚시를 했고요. 입질을 꾸준히 받을 수 있는 가장 안정적인 조황을 보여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만 수심이 깊기 때문에 조사님들이 이곳을 이용하실 때는 3위대는 기본이고 반드시 36대라든지 34대라든지 3위대 이상의 긴 대를 필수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관리실 앞은 안정적인 조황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방권에 왔는데요. 자, 요 정자 밑 포인트, 노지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셔도 입질을 받으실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류권 쪽에서는 가장 좋은 포인트로 보이고요. 그리고 현재 보이고 있는 개인 방가로 지금 저희 기사님들이 선풍기, 이제 곧 더워질 텐데 선풍기 세척 때문에 와 계신 모양이에요. 벽면도 청소를 깨끗이 하시고, 자, 이 개인 방가로는 꾸준합니다. 입질이 안정적이고요. 입질을 받고 조과를 무는 데는 항상 꾸준한 조황을 유지하기 때문에 비가 오는 날, 바람이 많이 부는 날 같은 경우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제방골, 여기 애장골이라 그러는데, 이 안쪽에 있는 노지 포인트에서도 입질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조사님들이 이쪽을 갖다가 공략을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이번에 들린 곳은 별장권 배를 타고 들어오는 수상좌대입니다. 포인트 멋지죠? 네, 일단 앞쪽으로는 수몰 버드나무 그리고 갈대밭이 있고요. 약간 수심을 얕은 쪽, 약 한 2m권을 갖다가 공략할 수 있는 곳인데, 안쪽으로 들어와 보면 포인트가 굉장히 멋집니다. 분위기도 좋고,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갈대밭이랑 수몰 버드나무 쪽으로 고기들이 들어와 있어요. 배가 지나가면 바람이 불지 않는데도 갈대가 이렇게 움직이는 걸 갖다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서풍이 불 때 바람 영향을 갖다가 덜 받기 때문에 낚시하시기에 입질을 받기에 굉장히 좋은 여건을 갖다 갖추고 있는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별장권 수상좌대 옆에 있는 노지 포인트인데요. 자, 이 앞쪽에 보이는 것처럼 수몰 버드나무가 쭉 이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 뒤쪽에서 낚시를 하시는데 수심은 뭐 한 2m 미만입니다. 하지만 이제 산란철이 되면 이 안쪽으로 고기들이 몰려들기 때문에 바람도 등질 수 있고 서풍이 불 때 좋은 포인트를 갖다가 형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볼 곳은 별장권 접지좌대 쪽인데, 그 접지좌대 옆쪽에 있는 노지 포인트도 괜찮습니다. 수몰나무하고 갈대밭이 어우러져 있고요. 몇 자리 안 나지만 저 물이 나오는 저 녹강 있는 쪽, 저쪽에서 짧은 데로 공략해도 좋은 포인트고요. 자, 지금 보이는 수상좌대 세 동이 지금 별장권에 와 있는데, 첫 번째 보이는 팔당좌대 같은 경우는 수심이 약간 그래도 얕은 편입니다. 28대에서부터 한 3위대까지 공략하시면 되고, 두 번째, 세 번째 있는 화천좌대, 춘천좌대 같은 경우는 수심이 좀 깊기 때문에 3위대를 갖다가 편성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은 바람이 서풍이 많이 불 때 뒤에 있는 산이 막아주기 때문에 바람의 영향을 갖다가 피해서 좀 낚시를 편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연안 접안되어 있기 때문에 차를 대놓고 바로 입실하실 수 있어서 좀 편리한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요즘 서서 입질이 붙기 시작했고요. 조황 조과는 지금 확인이 된 상태입니다. 동막골로 들어왔습니다. 동막골은 중류권에 위치한 큰 지류권으로 많은 포인트를 갖고 있어요. 수상좌대도 꽤 많이 지금 현재 약 10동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동막마을 앞쪽에 좌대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건너편, 동막마을 건너편 쪽으로 보시면은 별장권으로 넘어가는 길이 보이고, 그 아래쪽으로도 노지 포인트가 형성되어 있는데 현재는 아직까지는 조금 이른 편이고요. 한 5월달 배수가 시작되고 나서 자리를 하시면 좋은 포인트 역할을 해줄 것 같아요. 자, 동막골 상류 쪽에 있는 노지 포인트입니다. 새물이 들어오는 곳이고요. 수몰나무하고 갈대밭이 조금 보이고 있죠. 이쪽 물 나오는 쪽 오른쪽으로 해서 자리를 잡으셔도 되고요. 저 모퉁이 쪽 나무 아래에서 배를 편성해도 됩니다. 앞쪽으로 보이는 이 수몰나무 쪽으로 산란을 위한 붕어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좋은 조과를 갖다 기대할 수 있는 곳이고, 현재 입질을 갖다가 볼 수 있는 좋은 노지 포인트로 보입니다. 자, 이제 앞쪽으로 보이는 게 동막 상류 쪽에 있는 좌대인데요. 앞에 수몰나무가 있어요. 보시면은 앞에 수몰나무와 물골 자리를 갖다가 공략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총 4대의 기본형 좌대가 배치되어 있고요. 배를 타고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저 좌대 뒤쪽으로 보이는 주차장이 있는데, 그 주차장에서 연안에 앉아가지고는 앞에 있는 수몰나무와 갈대밭을 갖다가 공략해도 노지 포인트 주차하고 바로 낚시할 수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오른쪽으로는 연안 접안된 좌대가 총 6동이 있는데, 대형 좌대 5동과 기본형 좌대 1동이 들어가 있습니다. VIP 1, 2, 3 그리고 소형 좌대, 그리고 스페셜 좌대 1, 2가 있는데, 현재 스페셜 좌대 1, 2는 수리 중에 있습니다. 바닥 공사하고 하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는 이용이 좀 불가능할 것 같고, 다음 주가 되면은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물 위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이곳도 수몰나무와 갈대밭 수초, 연안, 수몰된 육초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붕어들이 산란을 위해서 올라붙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 좌대 뒤쪽으로 갈대밭이 형성되어 있는데 한참 산란 때는 저 안에까지 붕어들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갖다가 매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번 주중 다음 주로 해가지고는 아마 가장 피크를 갖다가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보이는 곳이 다리밑 포인트인데요. 희한하게 올해는 이 포인트를 갖다가 조사님들이 잘 안 앉으시는 것 같은데, 하류에서 상류로 올라가는 길목이기 때문에 붕어들이 항상 거치는 곳이라서 길목을 갖다가 노려서 낚시를 하시면은 좋은 조과를 갖다 볼 수 있습니다. 매년 이곳에 천막정교가 있었는데 올해는 상류 쪽으로 이동을 했고요. 그냥 노지에 앉아서 낚시를 하셔도 무난하게 입질을 갖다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 다리 건너 우측 포인트 같은 경우도 수몰나무가 형성되어 있어서 붕어들이 산란을 위해서 들어올 만한 곳인데, 여기 몇 자리 안 나오지만 이곳에서 앉으셔서 낚시를 하셔도 좋은 조과를 갖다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몇 번만 밑밥질을 갖다가 좀 꾸준히 해주면 튼실한 붕어들을 갖다가 만날 수 있을 좋은 곳입니다. 조사님들이 외면하는 게 좀 아쉬운 곳입니다. 이번 주 중, 다음 주 중 산란이 시작되면 이곳도 무척 시끄럽게 산란하는 붕어들의 소리로 밤새도록 소란스러울 것 같은 그런 곳입니다. 자, 중상류 쪽에 위치한 포인트죠. 수몰 버드나무가 형성되어 있는 돌자리. 땅에서 낚시를 하셔도 되고요. 그 앞에 위치한 이 천막정교가 위치하고 있는데 비가 오거나 이슬을 피할 수가 있고요. 조황이 꾸준합니다. 산란을 위해서 들어오는 붕어들을 만날 수 있는 좋은 포인트고요. 주차장도 넓고 낚시하시기에 괜찮은 곳입니다. 상류로 많이 붕어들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조과를 갖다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옆으로 보이는 노지 포인트 넓게 주차장이 형성되어 있고요. 뒤에 차를 세우고 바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연안 수심은 약 한 2m 50을 전후로 형성하고 있는데, 이곳 역시 봄철에 입질을 갖다가 볼 수 있는 그런 곳이죠. 자, 반대편 연안도 저 상류 쪽을 통해 가지고는 진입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조사님 한 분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저기가 제일 끝부분이고, 저 상류 쪽 끝에까지 연안에 차들이 진입할 수가 있어. 차를 세워놓고 바로 낚시하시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상류 쪽 맨 위쪽까지 지금 현재 붕어가 올라붙은 걸 갖다 확인할 수 있고요. 제 생각으로는 아마도 이번 주중이나 아니면은 다음 주가 되면 산란의 피크를 갖다가 맞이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상류 쪽 포인트 참 좋아 보이는데 조사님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최상류 쪽에는 고급형 좌대 총 10동이 위치해 있습니다. 연안 접안된 좌대고 앞에 연안 수심이 2m권 전후를 갖다가 보이고 있어요. 이쪽 상류 쪽에 있는 고급형 좌대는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한 동당 두 곳의 수상좌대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칸막이를 트면 두 좌대를 갖다가 통으로 한꺼번에 쓸 수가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단체 손님이나 아니면은 여러 가족이 오셨을 때 이용하시기에 좀 편리한 것 같습니다. 이곳도 현재 조과가 확인되고 있고요. 확실하게 입질을 받을 수 있는 좋은 포인트로 생각이 됩니다. 반대편 상류 연안 한번 볼까요? 자, 여기 화장실 앞쪽 이 자리도 괜찮은 포인트고요. 저 아래 하류 쪽으로 쭉 내려가면서 차를 대놓고 계속 낚시를 하실 수 있고요. 지금 최상류 물골 자리가 멀리 보이고 있는데 얕은 둔봉 쪽으로는 이미 붕어들이 들어와 가지고는 산란을 준비 중인 게 확인이 됐습니다. 위쪽 상류 물골 자리로 올라가면 수심이 너무 얕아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뒤쪽에 넓은 주차장이 두 곳이 있어서 차를 대놓고 바로 낚시하시고 또 널찍한 공간에서 텐트를 치고 좀 주무시든지 숙박을 갖다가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여건을 갖다가 갖추고 있는 곳입니다. 연안 갈대밭과 육초대 그리고 수몰나무가 어우러져서 좋은 봄철 포인트를 갖다가 형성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주 같은 경우는 저 최상류 쪽 완전 물골자리 끝쪽까지 조과가 확인된 바가 있고요. 이번 주 중으로 아마도 가장 좋은 조과를 갖다가 보여주지 않을까 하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상류 쪽 포인트 잘 받으셨다가 공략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벌써 왜가리가 물속에 들어와 가지고는 붕어를 갖다가 사냥하고 있네요. 멋진 산란 포인트, 조과를 갖다가 대박의 살림망을 꿈꿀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여겨집니다. 자, 오늘 두메지의 봄철 포인트를 동영상으로 찍으면서 둘러보았는데요. 어제 밤새도록 비가 내렸습니다. 옛말에 곡우에 내린 비는 약비란 말이 있습니다. 농사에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좋은 비라는 말이 있는데, 요즘에 내리는 비는 차가운 비가 아닙니다. 따뜻한 미지근한 물이 유입이 돼서 수온을 갖다가 올려주고 채물이 유입되면서 물 색깔도 좀 더 좋게 바꿔주기 때문에 어제 내린 비가 산란의 촉진제 역할을 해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항상 두메지 산란 시기가 4월 중순 전후로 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번 주중이나 주말쯤 본격적인 산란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비가 그치고 날씨가 좀 약간 쌀쌀한 편인데 햇살이 퍼지면 금방 기온은 올라갈 것 같고요. 햇살이 퍼지는 대로, 날씨가 좋아지는 대로 좋은 조황을 갖다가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3월 달에 이어서 계속해서 꽃샘추위가 있고 좀 안 좋은 여건이 계속되는 바람에 확실한 조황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이미 붕어들은 산란을 위해서 수초대로 들어왔고 이제 여건이 이제 어느 정도 충족이 된 것 같아서 좋은 조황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포인트들을 갖다 둘러봤고, 내일은 사진으로 다시 조황 정보를 올려드릴 거고, 가끔씩 동영상 조황 정보를 올려서 조사님들한테 좋은 정보를 갖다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